클릭해 보시면요, 이러한 내용이 이제 뜹니다. 유독물질의 범주를 이렇게 세 가지로 차등화를 했습니다. 인체 급성유해성 물질, 만성유해성 물질, 그리고 생태유해성 물질, 이렇게 차등화를 했고요. 이것은 이제 기존의 유독물질 관리의 한계성 때문에 개선을 한 거예요. 그리고 국제 표준이랑도 어느 정도 alignment를 맞춘 건데, 자, 이러한 전반적인 그 관리적인 측면에서의 백그라운드는 여러분들이 좀 많이 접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시험과 관련해서, 시험을 보는 게 우리는 중요하니까, 그쵸? 시험과 관련해서 주의해야 되는 그 내용에 대해서 몇 달 전에 미리 찍어 놓았던 저희 그 이 인강 여기 강의에서 이미 오래전에 이미 다 수업을 해드렸습니다. 이 내용을 좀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 시험에 혹시라도 이 바뀐 법령 근거로 해서 기준으로 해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위험물질의 종류가 어떻게 달려졌는지만 그 정도만이라도 좀 체크하고 가세요. 다음 주 시험 꼭 잘 보시고요. 시험 대비 잘 하시라고 이 내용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얘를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유해화학 물질의 정의에서 기존에 있었던 유독물질 이러한 게 빠져버리고 이렇게만 유해화학 물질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것을 반영했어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시험을. 그래서 유해화학 물질이라는 것은 인체 급성 유해성 물질, 그리고 인체 만성 유해성 물질. 그러니까 급성적으로 유해함을 끼치는 물질이 있고, 단시간 급성은 아니지만 계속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유해한 물질, 그게 인체 만성 유해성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물질들로 그 정의가 있으니까 이것을 다 학습해 주셔야 되고, 사고 대비 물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사고 대비 물질의 정의와 지정해야 되는 경우 네 가지, 얘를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기출문제에서 나왔던 거예요. 그 다음에 사고 대비 물질의 관리 기준도 같이 학습을 해주시고, 자, 예전에는 화학물질, 허가물질, 뭐 금지물질 이런 게 이 앞부분에서 정의하고 있는 이 유해화학물질의 범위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정의에서 빠져버렸어요. 유해화학물질의 정의에서는 이 허가물질, 금지물질 등이 빠졌습니다. 자, 대신에 이러한 것들을 다 통틀어서 법령상에서는 유해화학물질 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물질들, 얘 물질은 유해화학물질에 속하는 것이고, 그 나머지 물질들 있잖아요. 나머지 물질들은 유해화학물질 등으로 같이 이렇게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령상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유해화학물질 등 이하 유해화학물질 등이라고 한다. 이러한 것들을 유해화학물질은 아니지만 이 허가물질, 제한물질, 금지물질이 이 유해화학물질은 아니지만 다 통틀어서 유해화학물질 등이라고 하는 겁니다.